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오후 두 시 이십 분, 오후 두 시 이십 분. 어, 오늘은 칠십 인 명단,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혼인 관계하고 야곱의 직계 후손, 야곱의 직계 후손. 창세기 사십육 장에 나오는 이집트 이주할 때에 야곱의 후손, 직계 후손 칠십 인 명단과 비교해도, 그, 그 비교할 필요가 있어요. 자, 야곱의, 야곱과 야곱을 포함한 직계 후손 칠십 인의 이집트 이주 당시의 나이가 있는데, 자, 루벤이 마흔여섯 살, 시몬이 마흔다섯 살, 레위가 사십사 세, 유다가 마흔세 살, 납달리가 마흔세 살, 갓이 마흔둘, 스불론 마흔둘, 아셀이 마흔하나, 잇사갈 마흔하나, 단이 사십 세, 딸 디나가 사십 세, 요셉이 삼십구 세, 벤자민 삼십 세. 이렇게 해서 창세기 삼십칠 장 이후 삼십팔 장 그 사이에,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 사이에 나오는 그 시대를 기준으로 해서 야살의 책에는 사십오 장, 야살의 책에는 사십오 장. 자, 형제들이 요셉 열일곱 살을 판 후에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던 그 해를, 그 해를, 그 해에 야곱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들, 그러니까 그 해를 기준해서 십칠 세, 요셉 십칠 세를 기준해서 형제들의 나이를 계산했고, 또 형제 그 야곱의 아들들, 형제들의 혼인 관계를 여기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셉이 열일곱 살일 때 루벤은 일곱 살이 더 많아서 루벤이 스물네 살에, 그러니까 요셉을 십칠 세에 팔아서 노예로 팔아 먹을 때 루벤이 스물네 살이었다. 그래서 루벤이 스물네 살, 요것은 요셉을 팔을 때의 나이에 요셉을 팔을 때, 그리고 루벤이 이렇게 혼인한 것은 꼭 이십사 세는 아니에요. 그 전이 될 수도 있고 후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루벤이 딤나에 나가서 가나안 사람 아비라는 사람의 딸 엘리우람을 아내로 취하고 그녀에게 들어갔다. 유다의 혼인식이나 처갓집이 어, 같은 인근 지역으로 이렇게 저는 추정을 해요. 유다의. 그렇지만 어, 유다는 일찍 그 장가를 갔고, 어, 요 루벤은 아직 그 후손이 없었다고 봐요. 자, 루벤의 아내 엘리우람이 임신을 하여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네 명. 루벤의 아들들은 네 아들을 낳았다. 어, 루벤의 처는 엘리우람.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시몬은 어, 요셉을 팔아먹을 때 여섯 살 위가 여섯 살이 더 많아요. 그래서 요셉을 팔아먹을 때 스물세 살이었고, 시몬은 그의 누이 동생 세겜에서 강간을 당한 디나, 디나, 디나는 요셉보다 한 살이 많아요. 그래서 시몬은 디나를 하고 혼인을 해서 아내로 취하였고, 디나가 그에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다섯 명, 어, 다섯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다섯 아들을 낳았다. 그래서 잘못 계산하면은 이제 시몬이 총 여섯 명의 아들인데 디나에게서 다섯 명, 그 다음에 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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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로에게서 일 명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자, 그 후에 그가 가나안에서 세계, 가나안 세겜에서 전쟁 포로로 잡아온 여자 부나, 부나라는 여자에게 들어갔다. 부나는 시몬이 세겜 성읍에서 포로로 취했던 여자다. 부나가 디나 앞에서 그녀의 시중을 들었다. 이거는 이제 가나안에서도 어, 그랬고, 그 다음에 이집트에 가서도 계속 그렇게 시중을 들었던 것 같아요. 시몬이 그녀에게 들어갔고 취했고, 그녀가 그에게서 사울을 낳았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라는 사람도 이집트 칠십인 명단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전쟁 포로로 잡아온 여자가 낳은 아들 사울도 이집트 이주자 명단에 들어있어요. 자, 그때 유다, 유다는 요셉을 팔아먹을 때 스물한 살이었어요. 이미 장가를 가서 아, 아들이 있어요. 아들 세 명 정도 있어요. 유다가 이집트 이주시 마흔세 살, 아둘람, 그때 당시에 열 살일 때 아둘람으로 갔다. 이집트. 어, 이때는 자, 그가 아둘람 사람의 한 사람의 그 남자친구가 히라였다. 히라, 남자친구가 히라. 유다가 열 살이 세겜에 있을 때 가나안 땅, 가나안 사람의 한 딸을 보았다. 그녀의 이름은 알리아스고, 알리아스라는 여자고 수아라는 사람의 딸이었다. 그가 그 알리아스를 취하고 그녀에게 들어가니 알리아스가 유다에게서 엘과 오난, 그 다음에 실로, 셀라를 이렇게 세 아들을 낳았다. 그렇지만 요 두 사람은 일찍 죽어요. 그래서 어, 이주자 명단에 없어요. 자, 레위가, 레위가 열일곱 살 또 오 세, 그러니까 다섯 살이 많으니까 스물두 살이에요. 레위가 세 번째 아들인데, 레위와 잇사갈일, 잇사갈 열아홉 살, 당시 열아홉 살, 그러니까 두 살이 많아요. 두 살이. 레위와 잇사갈이 동쪽 땅으로 나갔다. 그들이 그들 스스로 에벨의 아들, 그러니까 셈의 증손자 에벨의 아들, 욕단의 아들, 요밥의 딸, 그러니까 셈의 후손 에베르, 에벨의 후손 욕단, 욕단의 후손 요밥의 딸들을, 요밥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였다. 욕단의 아들 요밥에게 두 명의 딸이 있었으니 큰 딸은 아디나였고 작은 딸은 아리다였다. 레위가 큰 딸 아디나를 취했고 동생 잇사갈이 아리다를 취하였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나갔으니 그들의 선조가 있는 곳이었다. 아디나에게, 아디나가 레위에게서 게르손 하나, 둘, 그핫, 그핫, 셋, 이렇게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레위의 아들은 세 명이에요. 세 명. 아디라라는 여자가 낳은 딸이에요. 어, 아들 세 명. 그 다음에 아리다가 잇사갈에게 똘라 하나, 둘, 셋, 네 명. 아리다라는 여자가 잇사갈에게 하나, 둘, 셋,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 자, 그 다음에 단이라는 그 형제는 열여덟 살, 요셉보다 한 살이 많고 모압의 땅으로 나가서 알바라, 알바라렛, 알바라렛을 아내로 취하였다. 모압 사람 이 짜무단이라는 사람의 딸이었다. 모압 사람 짜무단이라는 사람의 딸이었다. 그가 그녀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자, 알파랄렛이 태가 막혔으니 그녀에게 자녀가 없었다. 그 후에 엘로힘께서 단의 아내, 단의 아내 알파랄렛을 기억하시니 그녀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쭈심, 쭈심이라고 불렀다. 쭈심이라는 사람은 귀머거리에다가 벙어리예요. 자, 이 사람 아주 중요한데, 후에 야곱이 사망했을 때 야곱을 매장하기 위해서 야곱의 시신을 막벨라 굴에 매장하려고 할 때에 에서, 에서가 막벨라 굴을 진입을 막고 서서 야곱의 장례 매장 행사를 방해할 때에 에서의 목을 잘라서 칼로 쳐서 죽이고 에서의 목을 잘라서 멀리 던져버리고 그래서 에서가 피살 죽었다. 에서의 아들들 여기서 사십 명이 죽었다. 전쟁이 났어요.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에서 에서의 후손들이 다 패했다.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이때요.
자, 갓, 갓은 세 살이 더 많은데 요셉이 팔려갈 때 스무 살이었고, 납달리, 갓과 납달리는 하란으로 가서 하란, 하란으로 가서 거기서 나홀의 아들, 나홀의 아들, 아브라함의 둘째 형 나홀의 아들, 우지의 아들, 나홀의 아들 큰 장남 우지의 아들 아므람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였다. 자, 아므람의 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녀의 이름은 므리바였고 차녀의 이름은 우지스였다. 므리바하고 우지스. 납달리가 므리바를 취하였고 갓이 우지스를 취하였다. 그들이 가나안 땅 그들의 선조의 집으로 데려왔다. 가나안 땅으로 데려왔다. 므리바가 납달리에게서 하나, 둘, 셋, 넷, 네 명의 아들을 낳고 우지스가 갓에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이구, 많이 낳았어요. 일곱 명. 우지스가 갓은 일곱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 다음에 요 부분 세락, 그 세락, 세락이라고 하는 이집트 이주 당시 야곱의 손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친손녀는 아니지만 세락이란 여자는 친손녀는 아니지만 야살의 책의 사십오 장의 십이 절을 보면 야살의 책 사십오 장 십이 절 아셀이, 아셀은 요셉보다 두 살이 많고 그래서 요셉을 팔을 때 십구 세예요. 아셀이 나가서 하닷의 아들 아브랄이라는 사람의 딸 아돈을 아내로 취하였다. 그가 아돈이라는 여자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아셀의 아내 아돈이 그 당시에 사망했다. 그녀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아돈이 죽은 후에 아셀이 강 저편, 강 저편으로 나가서 셈의 아들, 에베르의 아들, 아비멜의 딸 하두라는 여자를 아내로 취하였다. 그 젊은 여인 하두라가, 하두라가 외모가 준수하고 아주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아주 멋진 여자라는 거예요. 여성스러웠다. 그녀가 셈의 아들 엘람의 아들 말기, 말기엘의 아내였었다. 말기엘의 아내였었다. 이 하두라는 여자가, 이 하두라는 여자가 자, 그 젊은 여인 하두라는 여자가 외모가 아주 잘생기고 준수하고 여성스러웠다. 그녀가 셈의 아들 엘람의 아들 말기엘의 아내였었다. 그러니까 말기엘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두라가 말기엘에서 딸을 낳고 하두라하고 말기엘 사이에 딸이 하나 있었고 그녀의 이름은 세락이라고 불렸다. 이후에 말기엘이 사망을 했고 하두라가 나가서 그녀의 아버지 집에, 친정집으로 가서 그녀의 아버지 집에 그 딸 얘하고 같이 머물렀다. 아내가 죽은 후에 아셀이 스무 살 아셀이 나가서 하두라라는 여자를 아내로 취하였고 그녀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그녀가 그녀의 딸 세락도 함께 데리고 왔다. 그녀가 세 살이었다. 세락인 여, 여자아이가 세 살 때 데리고 왔어요. 그 아이가 야곱의 집에서 자랐다. 여기서 그 아이 세락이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외모가 아주 잘생겼다. 그녀가 야곱의 자녀들이 성별된 도안에서 행하였다. 그녀에게 부족함이 없이 아무것도 없었으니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지혜와 이해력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써놨으면 이, 이, 이 세 살짜리 딸은 이제 야곱의 이제 후손처럼 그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셀의 아내 하두라가 임신해서 그 후에 하나, 둘, 셋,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요, 이 하두라는 여자가 아셀한테 시집 오기 전에 세 살짜리 딸이 있었고 전 남편이 사망을 했고 또 이 시집을 와서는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셀의 자녀들은 하나, 둘, 셋, 네 명이었는데 요건 제가 추정한 나이고 요건 추정한 나이고 요거는 계산한 나이예요. 세락이라는 여자는 스물네 살, 그들의 누이는 스물네 살, 그 다음에 남자, 남자 동생들 네 명, 남자 동생들 네 명. 그래서 아셀이 마흔한 살에 낳은 친딸은 아니지만 야곱의 아들 아셀의 호적에 올린 상태로 야곱과 직계 후손 이집트 이주자 명단 칠십 인 명단에 기록돼 있다. 아셀이라는 여자가 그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브리아라는 이 사람의 아들들은 하나 두 명. 브리아 이, 이 사람의 아들들은 이렇게 두 명이다. 이 사람들도 이집트 이주자 칠십 인 명단에 올라가 있어요. 자, 천오백칠십삼 년 이집트 이주에 팔십이 년 지나서 아셀이 백이십삼 세로 사망했다. 이집트 이주 당시에는 아셀이 마흔한 살이었다. 요셉보다는 두 살이 많아요.
자, 스불론이라는 형제는 요셉보다 세 살이 많은데 미디안 땅으로 나가서 미디안의 아들 아비다의 아들 몰랏의 딸, 몰랏의 딸 메리샤라는 여자를 아내를 취하였고 그녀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메리샤가 스불론에게서 하나, 둘, 셋 명의 아들을 낳았다. 야곱이, 야곱이 그 데라, 야곱이 그 한참 이제 한참 후에 그 조상이죠. 데라가 노년에, 데라가 백팔십 세 노년에, 그 이때는 어, 아브라함이 백십 세 정도 됐을 때요. 자, 데라가 백팔십 세로 아주 노년에 취한 후처 페릴라라고 하는 여자의 아들 조바, 아, 조바, 조바의 아들은 하나, 둘, 세 명이 있는데 이 중에 장남, 이 조바의 아람, 조바의 아들 아람이라고 하는 남자애는 열두 아들이 있고 세 명의 딸이 있어요. 그 중에서 딸, 그 딸, 세 명의 딸이 있었는데 벤자민이, 벤자민이, 벤자민을 위해서 야곱의 아들 벤자민을 위해서 아람의 딸 메짤리아를 데리고 왔다. 그녀가 야곱의 집에 가나안 땅에 왔다. 벤자민이 열 살, 열 살에, 열 살에 아람의 세 명의 딸 중에서 딸 메, 메짤리아를 아내로 얻었을 때 그 벤자민의 나이가 열 살이었다. 메짤리아가 임신을 해서 벤자민에게서 벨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아들을 낳았다. 그 다음에 벤자민이 열여덟 살이 돼서 벤자민이 나가서 그의 첫 아내에 더해서 후처 아브라함의 아들, 아브라함의 아들 소므론의 딸, 소므론의 딸 알리바스를 아내로 취하였다. 그가 열여덟 살이었다. 알리바스가 벤자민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벤자민은, 벤자민은 여기 보면 데라의 후손하고 혼인했고, 그 다음에 후처가 아브라함의 아들, 아브라함의 후처, 아브라함의 후처에 또 아브라함의 후처하고 또, 어, 해서 혼인을 했고, 이렇게 해서 벤자민까지, 벤자민까지. 자, 여기 보면 야살의 책 이십이 장을 그대로 인용한데, 데라가 백팔십 세에 노년에 또 다른 아내 펠리아를 페릴라, 페릴라라고 하는 여자하고 혼인했다.
나홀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백칠십구 세쯤에 나가서 그의 노년에 또 다른 아내를 취하였으니 그녀의 이름이 베릴라였다. 그녀가 임신해서 그에게서 아들을 낳았다. 그가 그의 이름을 조바라고 불렀다. 데라가 백팔십 세에 아브라함 백십 세 때에 조바가 낳, 조바를 낳은 후에 이십오 년을 더 살았다. 데라가 이십오 년을 더 살았다. 아브라함이 백삼십오 세 때 데라가 이백오 세로 사망했다. 그리고 데라가 이백오 세에 사망한 그해 죽었으니 아브라함 백삼십오 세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삼십오 년이 되는 해였다. 데라가 죽을 때 그의 나이 이백오 세였다. 그가 하란에 묻혔다. 데라의 아들 조바가 삼십 년 후를 살고 삼십, 삼십 세가 되었을 때 그가 아람 하나 둘 세 명, 그러니까 데라가, 데라의 아들 조바가 삼십 세에 하나 둘 세 명의 아들이 있었다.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 데라의 아들 조바가 조바의 아들 아람에게 세 아내가 있었다. 세 명의 아내가 있었다. 그가 열두 명의 아들과 세 명의 딸, 아람의 딸 이렇게 낳았다. 여호와께서 조바의 아들 아람에게 부와 재산, 많은 가축대, 소와 양을 주셨으니 그 사람이 크게 번성하였다. 조바의 아들 아람과 그 형제와 그의 모든 식구가 하란을 떠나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곳에 거하기 위해서 나갔으니 그들이 그들의 재산이 하란에 머물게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더 이상 나홀의 자녀들 그들과 같이 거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하란을 떠나서 조바의 아들 아람이 그 형제들과 함께 나갔다. 그들이 동쪽 나라로 향하는 먼 곳에 한 골짜기를 발견하고 거기에 살았다. 그들이 거기에 한 성읍을 건설하고 그것의 이름을 그들의 맏형 아람의 이름을 따라서 불렀으니 그것이 오늘날까지 아람, 아람, 조바의 아들 아람이다. 아람. 여기까지. 자, 그리고 자, 유다의 가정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야 돼. 왜냐하면 유다의 아, 후손도 칠십이 명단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 천육백칠십오 년 유다가 스물네 살에 알리아스하고 해서 장남 열두 살, 또 다말 열세 살 이렇게 혼인을 시켰고, 야살의 책의 사십오 이십삼 절 그대로 인용해요. 그때 유다가 스물네 살이 셈의 집 후손에 가서 엘람의 딸 다말이라는 그 여자를 그 데리고 와서 그의 장자 엘과 혼인을 시켜서 며느리로 취하였다. 엘이 그의 아내 다말에게 들어갔다. 그녀가 그의 아내가 되었다. 엘이 그녀에게 들어갈 때 성관계를 할 때 그의 정자, 그의 씨를 바깥으로 쏟아냈으니 질외사정을 한 거예요. 주의 목전에 그의 성행위가 악하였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를 죽였다.
유다의 장자 엘이 죽은 후에 유다가 오난 둘째 아들에게 말하되 네 형의 아내에게 들어가라. 그 다음 친정으로서 그녀와 혼인하라. 그리고 네 형의 씨를 이으라. 이렇게 해서 계대 결혼, 형사취수법 같은 그런 거예요. 이에 오난이 다말 형수를 취하고 아내를 취하여 그녀에게 성관계를 했으나 오난 역시 그 형대로 질외사정을 계속 행했다. 그러니까 자기 씨를 임신이 안 되게끔 이렇게 한 거예요. 그의 행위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하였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또 오난을 죽였다, 쳤다. 오난이 죽자 유다가 다말에게 말하되 나의 아들 셀라가 성인이 될 때까지 내 아버지 집에 머물라 하였으니 이는 유다가 그녀를 셀라에게 줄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이는 그가 말하기를 혹시 그 셋째 아들도 그 두 명의 형들처럼 죽을지도 모르겠구나 하였기 때문이었다. 이에 다말이 일어나서 그녀의 아버지 집으로, 친정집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약 삼 년 정도 머물, 그렇게 다말이 얼마 동안 그녀의 아버지 집에 머물러 있었다. 해가 지나서 유다의 아내 알리아스가 사망한 후에 유다가 그의 아내 일에 대해서 위로를 받고 알리아스가 죽은 후에 유다가 그의 친구 히라라는 사람과 함께 그들의 양털을 깎기 위해서 딤나로 올라갔다. 양털을 깎기 위해서 유다가 딤나로 올라왔다는 것을 다말이 들었다. 한편 셀라가 성인이 되었으나 유다가 그를 다말에게 주지 않고 있었더라. 이에 다말이 일어나서 그녀의 과부의 옷을 벗고 변장을 하고 베일을 두르고 얼굴을 가리고 자신을 완전히 가렸다. 그녀가 나가서 길가의 통행로, 유다가 지나갈 만한 통행로에 앉아서 그 길은 딤나로 올라가는 길이었다. 유다가 지나가면서 그녀를 보고 창녀인 줄 알고서 그녀를 성매매, 성매매를 해서 그 창녀를 취하고, 그게 바로 다말이에요. 그녀를 취하고 그녀와 관계를 맺었다. 그녀에 들어갔다. 이에 그녀가 그에 의해서 임신했다. 그러니까 며느리 다말이 시아버지 유다로 인해서 임신했다는 거예요. 출산때가 되었으니 보라, 그녀의 태에 쌍태가 있더라. 이전에 이미 삼 개월이 됐을 때 며느리 다말이 벌써 누설을 했어요. 시아버지 유다하고 성관계에서 임신한 것을 확인한 다음에 바로 어, 그거를 까발렸어요. 그래서 유다가 어, 처벌을 하려고 했는데 바로 그 아이의 아버지가 바로 유다라는 사실이 들통이 났어요. 자, 쌍둥이태가 있더라. 그가 첫째 아들을 베레스라고 불렀고 둘째 이름은 세라라고 불렀다. 베레스, 이 베레스는 이집, 어, 이 예수님의 조상 족보에 들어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유다의 가정. 그 다음에 또 요 베레스의 아, 아들 또 있죠. 베레스의 아들. 이 사람들까지 이집트 이주자 칠십 인 명단에 들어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